안녕하세요. 참좋은 티비 김윤관입니다. 벌써 이천십구 년 십이월입니다. 이번 달도 지금 벌써 오늘이 오 일이니까 이십육 일 남았네요. 대전지방법원에서 경매가요, 십이월에 총 오 일 경매기일이 잡혀 있었습니다. 그런데 벌써 두 번의 경매기일이 지나갔고요. 앞으로 세 번 경매기일이 잡혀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하고 십일일 그리고 십칠일 날 경매기일이 잡혀 있고요. 뭐 대전 본원 오 개가 십 일이고요. 팔 개는 십일 일입니다. 그리고 본원 삼 개가 십칠 일 날로서 올해 경매의 대전지방법원 경매 물건은 전부 끝이 납니다. 자, 그러면 세종시에 있는 경매 물건 주거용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날 경매 여기 신한리 물건은 치, 취하가 됐고요. 삼 일이나 이런 것들은 경매가 다 끝났기 때문에 제가 여기서 전부 삭제해 놨습니다. 자, 십일 일 날부터 볼게요. 장군면 봉안리 지금 다가구 물건, 그리고 연서면 고복리의 주택 신건이 있고요. 한솔동 첫마을에 지금 칠백십삼 동의 경매 물건이 아파트가 있습니다. 신건입니다. 이거는 제가 볼 때 유찰될 것 같아요. 그리고 조치원의 신흥리하고 조치원의 중림아파트 두 건이 있는데 이곳은 내년 일월 팔일에 경매 기일이 있습니다. 세종시 아파트에 거의 물건이 없어요. 왜? 요즘 아파트 가격이 많이 상승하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상가 물건입니다. 보람동의 금강 베네치아 일 층 유찰됐고요. 그리고 뭐 에비뉴힐이 낙찰됐는데요. 어, 감정가 대비 사십사 퍼센트 낙찰됐습니다. 삼억 오천팔백만 원 낙찰됐고요. 뭐 한신유티지 삼 층이 지금 일억에 지금 경매 물건이 있고요. 이것, 이것도 유찰됐어요. 그래서 칠천만 원에 시작할 거고요. 영토 빌딩 유찰됐고요. 연동면의 내판리 공장, 그리고 전의면의 관정리 공장 유찰됐습니다. 그리고 전의면에 있는 관정리 요 공장은요, 건물만 매각이에요. 그러니까 요거는 많은 내공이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는지 안 되는지를 잘 판단한 후에 건물만 받아서 쓸 수 있을지 없을지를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에 도담동의 도담 센트럴 프라자 삼 층 경매 물건인데, 어, 지금 두 번 유찰됐습니다. 뭐 이번에 낙찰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전동의 세종 비즈니스센터 일 층 지금 한번 유찰됐고요. 한솔동의 첫마을 아파트 상가, 예, 요게 지금 계속 끈질기게 다시 변경 변경됐다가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있는 건데요. 제가 볼 때는 유동화 회사에서 이렇게 지금 시간을 끌기를 하고 있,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본인들은 매매를 하고 싶은데 보통 한 오억대 이상을 바라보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뭐 사억 선 정도 낙찰되면 좋을 것 같은데, 어, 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에 이제 한솔동 하나프라자 주 건축물 일동이라고 했는데 여기도 지금 뭐 이번에는 낙찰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거를 한 번 더 유찰이 돼서 낙찰을 받고자 하시는 분이 있다면 여기 최저가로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경쟁도 떨굴 수 있고요. 본인이 단독 입찰이라고 그렇게 뭐 비싸게 사는 건 아닙니다. 나중에 오히려 이보다도 더 비싼 가격에, 어, 매입하게 되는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하신 분이 있다면 여기 최저가를 저는 권장하는 편입니다. 자, 근린생활 금남면 대방이, 대방리에 있는 근린생활시설 요거 지금 칠십일억짜리가 두 번 유찰돼서 삼십오억까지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제 토지 물건입니다. 연서면 와촌리가요, 어, 감정가 대비 오십사 퍼센트에 낙찰이 됐고, 뭐 금남면의 금천리 땅은 전부 다 변경됐고요. 소정면의 고등리 지분 매각이잖아요. 예, 삼십 퍼센트, 감정가 대비 삼십 퍼센트에 낙찰됐습니다. 연기면 누랑리 유찰됐고요. 연서면의 기룡리 감정가 대비 팔십칠 퍼센트에 낙찰됐습니다. 그리고 장군면의 송악리 지금 임야가 유찰됐고요. 이제 십 일날 전동면 노장리 신권 물건이 있고, 금남면의 봉암리 농지가 신권이 있고요. 그리고 전동면 심중리 요거 유찰 두 번 됐습니다. 그리고 장군면 응암리에 신권 물건이 있고요. 금남면 남곡리에 신권 물건이 있습니다. 이 금남면 봉암리 이 물건은요, 매매로도 나왔던 물건이에요. 현재 매매로도 진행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그 다음에 조치원의 신안리 신권 물건이 있고요. 대지 장군면의 대교리에 있는 다가, 저기 임야가 지금 한번 유찰됐습니다. 전동면의 송성리 임야가 지금 뭐 삼십사 퍼센트, 부강면의 노오리 임야가 지금 두 번 유찰됐고요. 부강면의 노오리 임야 두 번 유찰, 요거 부강면의 문곡리 임야 두 번 유찰. 네, 이제 대전 물건을 보겠습니다. 십이월에 대전 물건. 제가 이제 삼 일하고 오 일날 경매를 보러 이제 몇 번을 갔었는데, 여기서 볼만한 게 뭐냐면 요 크로바 아파트에 둔산동 크로바 아파트 지금 감정가 대비 감정가가 구억이었단 말이에요. 구억이었는데 이것이 낙찰이 십오억이 됐습니다. 네, 낙찰 백육십칠 퍼센트입니다. 감정가 대비. 마흔한 명이 입찰을 했어요. 이날 많은 분들이 이 비싼 아파트에 입찰을 했다는 겁니다. 그만큼 많은 분들이 많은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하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지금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고요. 지금 세종이라든지 그리고 천안, 청주, 그리고 보통 여러 도시에 지금 뭐 규제가 풀린 지역이든 여러 지역에 투자들을 원하고 있다. 그리고 가격도 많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하기동에 지금 이 주택, 지금 계속 나오고 있는 주택이 육십 퍼센트대 낙찰이 됐고요. 그 다음에 태평로, 어, 태평동의 삼부 아파트 요것도 지금 면적이 잘못됐는데 전에 낙찰이 됐었는데 불허가 신청이 됐었거든요. 그때 그분이 뭐 일억 칠천대 낙찰받았던 것 같은데 그분은 많은 손해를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감정가 대비 지금 해가지고 백삼십사 퍼센트 낙찰됐거든요. 이억 이천에 낙찰된 거예요. 일억 칠천에 받으신 분이 그냥 불허가 신청 안 하고 받아왔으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었습니다. 구봉마을 아파트 구 단지 유찰이 됐고요. 중리동 동건 월드빌리지, 제가 이걸 입찰 들어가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가 쓰고자 하는 금액에 낙찰이 됐어요. 예, 이분이, 저는 그날 저녁 늦게 여기를 임장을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는데 도저히 제가 생각할 때 유치권도 들어와 있었다가 포기했는데 안에 내부 공사가 어느 정도 됐을 것 같다 생각했는데 밖에서 봤을 때 샤시가 전혀 수리가 안 돼 있더라고. 그래서 제가 입찰을 포기한 물건입니다. 신탕진의 뭐 연흥빌라 유찰됐고요. 예, 대화동 대화연립, 저도 요 물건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요. 이게 대지권이 좀 넓고 그리고 건물 평수도 좀 좋고 뭐 건물이 허름해서 그렇지 대화동 쪽이 좀 이렇게 거, 나중에 개발이 될 가능성이 좀 많아요. 그래서 아, 한번 유찰되고 입찰을 생각했는데 그냥 뭐 감정가 대비 백오십이 퍼센트에 낙찰했습니다. 제가 여기를 시세를 잘 모르다 보니까 입찰을 못 들어간 물건인데 이 많은 한 여섯 명 정도 들어온 것 같더라고요. 쪽에 시세를 좀 아시는 분들이 입찰을 많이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평동에 뭐 감정가 대비 백십일 퍼센트. 예. 그래서 선호하는 아파트들은요 거의 백 퍼센트가 넘어가고요, 무조건. 그리고 백이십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대도 막 잘 낙찰되는 것들이 많다, 대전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세대, 갈마동 다세대 주택 지금 지하층이라고 되는데 일 층이나 똑같아요. 요것도 한번 유찰되고 하면 해볼만 할 것 같고요. 하기동 아까 낙찰된 거 있었죠? 예, 거기 육십 퍼센트대인가 뭐 낙찰됐었잖아요. 요것도 그렇고요. 와동의 현대아파트 한번 유찰됐고, 선화동의 빌리프 아파트, 그리고 금강엑슬루타워 큰 평수인데 한번 유찰될 것 같습니다. 초록마을 오 단지 아파트도 유찰될 것 같고요. 지족동에 어, 성천빌라라고 그래서 지금 근데 이것도 신건인데 유찰될 것 같고, 태평동의 주택 지금 시, 신건이고요. 신동아 아파트 요거 한번 유찰돼서 낙찰될 것 같고, 와동의 해맞이 유찰돼서 낙찰될 것 같고요. 용운동 하나 꿈의 그린 큰 평수예요. 그래서 요것도 뭐 될 것 같고요. 홍도동 시영 아파트도 낙찰될 것 같습니다. 토지 별도 등기는데 뭐 별 문제 없는 것 같고요. 용전동의 신동아 아파트 요것도 유찰됐고, 와동의 해맞이 아파트 한번 유찰, 뭐 아까 지금 본 거잖아요. 여기까지는 본 거고, 시영 아파트, 그래서 펜타뷰, 요거 대동의 펜타뷰 아파트들 관심을 많이 가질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어, 새로운 지금 분양 아파트가 있어서 그런지 주변의 아파트 가격들이 많이 상승했고요. 가수원 은하 아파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기동 주택 또 나왔고요. 그리고 다온채, 그리고 하우스, 덕명동 하우스 일 층이에요. 일 층이다 보니까 경쟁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네요. 이게 층이 좀 괜찮으면 많은 사람들이 경쟁에 붙을 수 있을 그런 물건인데 일 층이기 때문에 좀 낙찰은 될 겁니다.
다원 그랜드빌, 그리고 태평동 쌍용 예가인데 요거는 지금 선순위 임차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임차인 파악 잘 하시고 입찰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부사동의 중부빌라 지금 한번 유찰됐습니다. 둔산동의 메르잔 하우젠, 그리고 태평동 삼부 아파트, 이게 지금 신건인데 요것도 낙찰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대 넘겨서 낙찰될 것 같고요. 홍성빌라, 그리고 영일빌라, 지족동의 에스케이허브 지금 한번 유찰됐고요. 동구 홍도동 현재 근린주택 물건, 중리동의 인광하이츠 여기도 낙찰될 것 같고요. 버드네 마을 요거 지금 신건인데 요것도 태평동 쪽이 지금 굉장히 인기가 좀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것도 분석해서 어, 들어가실 것 같고요. 유성 씨제이 나인파크 지금 큰 평수죠. 네, 요것도 낙찰될 것 같습니다. 자양동 다세대 빌라 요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천동의 다가구 요것도 관심 있게 보시고, 석교동 요거 지분 경매예요. 토지 및 건물 지분 매각 지금 두 번 유찰됐습니다. 이번에 낙찰될 것 같아요. 지분 매각이라 하더라도요. 이렇게 지금 제가 물건을 봤는데 뭐 이 중에 필요하신 물건이 있으면 댓글 달아놓으면 어디 물건 뭐 분석 좀 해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어, 요즘 대전이든 세종이든 정말 핫합니다. 그리고 세종시는 지금 새롬동 쪽은 물건이 없어요. 더샵 힐스테이트, 그리고 뭐 금성백조라든지, 그리고 다정동의 하이스트 쪽, 이런 쪽의 물건들은 지금 불티나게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뭐 투자하시고 싶은 분들도 대기 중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뭐 구팔 같은 건 하루에 뭐 몇 개씩 나가는 것 같아요. 물건이 이제 아예 소진됐습니다. 아직도 가격의 상승폭은 충분히 있어요. 지금 사두시면 큰 이익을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새롬동 지역의 아파트입니다. 일단은 학원가가 밀집되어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곳이 이곳이에요. 그래서 투자하기 좋으신 곳이고, 제가 여기는 크로바, 대전의 둔산 크로바 아파트하고 비슷한 구조가 나중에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아파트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투자하셔도 나중에 절대 후회하지 않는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세종시 쪽 아파트 뭐 이런 것들을 뭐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전화 주십시오. 여기 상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 주시면 저희 사무실에 굉장히 유능한 분 두 분이 계십니다. 여자분들, 그분들께서 좋은 물건 선택해 드릴 겁니다. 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